이틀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볼일이 있어 약국에 들어갔는데요. 저보다 먼저 도착한 한 환자분이 접수를 하고 있었죠.
홍길동님이신가요? 보호자분이신가요?
네?
홍길동님 보호자분이신 거죠?
아니요, 제가 홍길동인데요.
진짜 홍길동님 맞으세요?
네, 제가 홍길동이에요.
홍길동님 전산에 2일 전에 코로나 확진이라고 뜨는데 진짜 홍길동님이신가요?
아, 네.
코로나 확진이시면 이렇게 나오시면 안 돼요. 계속 격리하셔야 되는데.
아, 집 앞이라 잠깐 나왔어요. 최근 코로나에 확진된 한 지인분을 통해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가격리하면서 웬만한 건 다 견딜 수 있겠는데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게 제일 힘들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매번 베란다에서 음식물을 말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때 저는 그냥 잠깐 밖에 버리고 오면 되지 않나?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대답을 한 후 뒤늦게 생각해보니 그것이 범법행위라는 것이 뒤늦게 떠올랐죠. 제가 약국에서 봤던 그 환자분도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하는 일보다 훨씬 급한 너무도 중요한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순간적인 판단 미스로 자가이탈을 하신 거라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 참고로 재택치료 자가격리자는 부모님 임종이 발생해도 외출할 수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격리 중에 생활적인 문제가 생겼다면 관할 지자체와 보건소를 통해, 의료적인 문제가 생겼다면 재택치료 의료상담센터를 통해, 응급한 문제가 생겼다면 119를 통해 도움받으실 수 있는데요. 자가격리와 관련된 자주 하는 질문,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재택치료를 받는 확진자 중 집중관리군, 일반관리군 분류 기준입니다. 집중관리군은 60대 이상, 50대 기저질환자, 면역저하자, 40대 먹는 치료제인 팍스로비드를 처방받은 자로서 지자체가 집중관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자이고, 그 외의 환자는 일반관리군입니다. 모든 확진자는 재택치료가 원칙이지만 확진자를 위한 독립된 공간이 없다면 재택치료는 불가합니다. 단, 입원이 필요하거나 재택치료가 어려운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병상 배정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러한 입원 또는 격리조치 위반 시 1년 이하의 징역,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집중관리군은 보건소로부터 재택치료관리 의료기관을 지정받으며 재택치료관리 의료기관 의료진으로부터 1일 2회 유선으로 건강 모니터링을 받게 되는데요. 상담 필요시에 24시간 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관리군은 스스로 증상을 관찰하면서 필요시 동네 병의원 등 의료기관에서 전화상담 처방을 받을 수가 있고 24시간 운영되는 재택치료 의료상담센터에서 의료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별진료실에서 PCR 검사를 받고 확진이 된 경우 확진자가 의료기관을 선택하여 전화상담 처방 요청이 가능합니다. 호흡기 전담 클리닉, 호흡기 진료 지정 의료기관에서 검사하여 확진이 된 경우에는 검사한 의료기관에서 전화상담 처방이 원칙인데 환자가 원하는 경우 다른 의료기관 전화상담 처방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화상담 처방이 가능한 의료기관 목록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누리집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재택치료자가 본인의 진료를 위해서 외래 진료를 이용하는 경우 직접 운전하는 차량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외래 진료센터 방문 시 확진자가 아닌 사람은 소아 등 불가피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동승은 금지입니다. 동거인, 지인 등 대리인 수령을 원칙으로 합니다. 대리 수령을 위한 대리인 외출 시 KF94 이상 마스크 착용이 필수이며 약국에서 환자의 대리인임을 확인하니 신분증을 꼭 지참해서 가셔야 합니다. 다만 독거노인, 취약계층 등에 대해서는 먹는 치료제 담당 약국을 통한 배송 등 지자체의 결정에 따라 전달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3월 1일부터는 확진자의 동거인의 격리체계가 기존과 다르게 변경됩니다. 기존의 동거인의 격리 여부는 예방접종 완료 여부에 따라 달라졌었는데요. 새롭게 변경된 내용은 확진자 동거인의 공동격리가 예방접종력과 관계없이 수동 감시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재택치료 대상자는 대상별로 허용된 범위 이외 주거지 이탈이나 장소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확진자 및 공동격리자에 대해 별도의 이탈 관리를 하지는 않고 있는데요. 격리 장소 이탈이 사후에 확인이 될 경우 법적 조치가 가능합니다. 일반 쓰레기, 음식물 등 폐기물은 재택치료 기간 동안 임의로 배출하면 안 됩니다. 재택치료가 종료되면 지침에 따라 소독 후에 배출해야 합니다. 일단 확진자의 격리 기간은 증상 유무 및 예방접종력과 관계없이 검체 채취일로부터 7일까지인데요. 증상이 새로 생기거나 악화되는 경우는 격리 기간이 연장될 수 있습니다.